천육백사십육 년 팔월 일일 병자호란 명장 임경업, 무죄인데 처형당한 이유는? 조선의 충절을 몸으로 증명한 장군 임경업은 왜 천하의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처형되셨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정의와 권력이 충돌한 순간입니다. 천오백구십사 년 겨울 충청도 충주 달천촌. 어느 추운 이른 아침 한 소년이 조용히 태어나면서 세상에 첫 인사를 던졌습니다. 자는 영백, 호는 고송, 바로 조선 중기의 무신 임경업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용맹했고 이십오 세에 무과에 급제하며 무장으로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전에 그의 아버지 임항은 고귀한 벼슬에 있었으나 임진왜란 이후 여러 번 유배를 당하고 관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소년 임경업은 여기는 대장군 전열이니 누구도 밟을 수 없다며 골목 어른들을 제압할 만큼 기개가 넘쳤습니다. 이 일화는 그의 충절과 고집이 이미 어린 시절 숙명처럼 깔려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천육백이십사 년 이괄의 난이 일어나자 이십구 세의 그는 스스로 관군에 응소하였습니다. 안현 전투에서 선봉을 이끌며 반란군을 격파했고 진무원종 공신 일 등에 올라 조정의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백성들은 말했습니다. 이 장군 아래면 조선은 언제든 일어서리라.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 발발하자 임경업은 의주부윤으로서 백마산성을 굳게 수비했습니다. 이때 그는 명분을 잃지 않으려 했고 백성의 생명을 보호하고자 명나라군과 조선군이 싸우지 않게끔 조율했습니다. 명군에게 비밀 메시지를 보내 조선군이 피해를 줄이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이 일화를 통해 조선 군세보다는 백성의 생존을 먼저 생각한 그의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궁금했습니다. 만주에 무릎 꿇고 후금과 타협했을 때 왜 그는 끝까지 명나라에 충절했을까요? 천육백사십오 년 청군에 붙잡힌 임경업은 금교역에서 승려로 변장하여 극적으로 탈출했습니다. 그의 탈출 작전에는 첩자였던 상인과 두 승려가 역할을 했으며 이 비밀스럽고도 위험한 탈출은 그의 생명력 의지를 상징합니다. 임경업이 명으로 망명하자 그의 부인 전주 이씨는 청나라에 압송되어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오랑캐 수사에 남편의 충절을 더럽힐 수 없다며 칼을 뽑아 자결하셨습니다. 천육백사십육 년 유월 십칠일 귀국한 임경업은 심기원의 모반 연루설에 억울하게 걸리게 됩니다. 조정은 그가 금전과 승복을 받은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역모 혐의는 부인했지만 간신 김자점은 조정 명령 없이 이제 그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어떠한 진실도 밝혀지기 전에 효자동 침국장에서 채찍질로 고문당하며 천하의 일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는데 나를 죽이는 것은 큰 일 그르치는 것이다 라며 마지막 말을 남기고 숨졌습니다. 이 순간 그의 죽음은 정의가 아닌 권력의 논리가 만들어낸 산화가 되었습니다. 왜 조선은 수많은 고난을 이겨낸 이 장군을 끝내 살려두지 못했을까요? 정통을 이어갈 인재였음에도 간신에 의해 처형되었다는 사실은 아직도 역사학계에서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권력 구조 내부의 음모, 국제 외교 상황, 인조의 정치적 판단까지 그의 죽음은 아직 정의롭지 못한 질문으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백성들은 탄식했습니다. 그를 죽인 자들도 죄가 있었지만 임경업이 사라진 공허가 조선을 부끄럽게 한다. 오십여 년 후 숙종은 그를 복관하고 충민시호를 내렸으며 충주 충렬사, 선천 충민사, 낙안 충민사 등을 세워 제향했습니다. 그 숭고한 기억은 민중 사이에서 장군신으로 신격화되어 지금까지 내려왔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충절을 지키다 죽은 조선의 명장 이야기로 보시나요? 아니면 권력의 음모 속에 침몰한 한 인간의 절망으로 기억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기다리겠습니다.